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아이를 둔 성남시민 박상리입니다.
현재 어떤 봉사하고 계세요?
지금 저는 경기도 교육청 성남도서관의 특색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새책평가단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새책평가단이 어떤 식으로 봉사를 하는 건가요?
새책평가단은요, 지역 주민, 도서관 사서, 그다음에 자원봉사자분들이 매달 그 초등학교 1, 2학년, 3, 4학년, 5, 6학년 아이들 구분해서 교과 연계된 책들을 추천하고요. 그 추천을 회의를 통해서 이제 더 선별을 해요. 그 회의에서는 각 선생님들이 추천한 책들을 다시 또 선정을 하고 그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서 한 달에 2권씩 분기별로 6권을 나중에 최종적으로 포스터를 제작을 하고요. 그 제작을 한 걸 학교나 작은 도서관에 배포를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작은 도서관이나 학교에 가시다 보면 게시판에 경기도 교육청 성남도서관에서 발행한 포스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활동은 언제 어떻게 시작하셨을까요?
제가 도서관을 이용하면서 그 다른 관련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아는 지인분이 그 도서관에 새책평가단이라는 활동이 있는데 한번 지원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저한테 알려주셔서 제가 그때 지원을 해서 신청이 됐어요. 그래서 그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새책평가단이 다른 봉사활동과 다르게 좀 이 봉사를 하게 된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이게 저희 시간을 많이 할애한 것도 있는데요. 저희는 회의를 온라인으로 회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편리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활동하면서 좀 어려운 점도 있을까요?
제가 아직 시작한 지 오래된 건 아니어서요. 이게 초등학교 1, 2학년, 3, 4학년, 5, 6학년을 대상별로 하다 보니까 아직 저한테는 그 수준을 맞춰서 책을 추천하는 게 아직은 조금 저한테는 어렵습니다.
아이들 대상별로 책을 선정하기가 어렵다고 했는데 그러면 더 적합한 책을 선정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실까요?
우선은 교과 과정하고 연계되어야 돼가지고요. 그 각 학년별 교과 과정에 관련된 그 1학년 1단원은 어떤 거, 2단원은 어떤 거, 그런 걸 대부분 다 열심히 보고요. 아니면 주위에 고 대상 학년 아이들 아는 아이가 있으면 먼저 읽어보라고 하기도 하고요. 저도 나름 읽어보면서 아, 요거는 1, 2학년 아이들이 이해할까? 하면서 저도 조금 더 깊게 읽게 되긴 합니다, 책을.
새책평가단을 하면서 보람을 느꼈던 적이 있으실까요?
처음에는 그냥 어렵다, 내가 이거 계속 해야 되냐, 막 그리고 책도 그 막 5권씩을 계속 읽어야 돼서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저도 모르게 어느 학교를 방문했다거나 아니면 작은 도서관에 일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에 제가 추천한 책이 선정이 돼가지고 붙어있는 모습을 보면, 아, 그래, 내가 그래도 그렇게 어려웠어도 한 가지 남는 게 있구나, <laughs> 도움이 됐구나 할 때 약간 좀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앞으로 새책평가단도 그렇고 다른 봉사활동도 계획이 있으실까요?
새책평가단 활동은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기존에 하던 초등학교 교과과정 연계하는 쪽으로 계속 열심히 책을 읽고 있고요. 다른 봉사활동은 제가 아직 계획은 없는데요. 여력이 된다면 제가 워낙에 도서관을 통해서 많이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저도 도서관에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해볼까 합니다.
새책평가단 활동하시면서 주변 분들이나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말, 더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
새책평가단이 2015년에 제가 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어서 올해가 10주년입니다. 근데 아직 지역 주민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뭐 자격 조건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역 아이들을 위해서 저도 책을 읽고 그다음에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더 활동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적극 활용하시면 저도 좋고 제 아이한테도 좋고 지역 아이들, 지역 저희 사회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활동이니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새책평가단 봉사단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창단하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제가 되게 조금 된 <laughs> 봉사자 중에 한 명인데요. 우선 봉사라는 의미보다는 제가 다른 분들보다 새 책을 먼저 읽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 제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저한테 너무 많은 도움을 주는 활동이어서 제가 저의 역량도 키우고 마음도 키우고 할 수 있는 도움을 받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봉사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